치열한 현장을 이겨내는 능력자.
비범함으로 상대를 감동시키는 파트너. 미래를 주도적으로 이끌어가는 리더.
우리는 그들을 히어로라고 부른다. 이천십칠 엠브이피 지씨 녹십자를 빛낸 영광의 얼굴을 소개합니다.
우리 박철호 대리는 타이밍과 스피드의 아이콘입니다. 지금부터 소개해드리겠습니다.
I great.
타이밍을 중요시하는 히어로입니다. 월간 계획, 주간 계획도 중요하지만 영업에 있어 가장 중요한 것은 타이밍. 흐름이 중요하다고 생각한 그는 고객이 호의로 바뀌는 순간을 놓치지 않습니다.
뭔가 나에게 굉장히 호의적이고 좋은 느낌을 나에게 주고 할 때 그 흐름을 빠르게 캐치하고 기회를 잘 살리는 것. 타이밍이 굉장히 중요한 면대면 커뮤니케이션이라고 생각해요.
기본과 원칙을 지키며 타이밍을 읽어내 성과를 거두며 엠브이피를 거머쥔 히어로.
다른 지금 엠브이피들도 있잖아요.
앞으로 어떤 모습을 보여줄지 더욱 기대됩니다.
오히려 일부러 그거를 묶는 것 같아서.
자신감 하나로 오티씨를 거쳐 알엑스본부의 엠브이피까지 달성하였습니다. 자신감의 아이콘 문준형 과장을 소개합니다.
그의 가장 큰 능력 중에 하나는 자신감. 히어로를 만나볼 시간입니다.
삼 년 전에 그 서울 오티씨에서 대전을 처음 모아서 이제 한 말이 기억나요. 알엑스에서 이제 엠브이피를 하겠다.
무엇보다도 스스로에 대한 자신감을 가지고 고객이 필요로 하는 것을 찾아내 부딪혔던 것이 성공의 이유였습니다.
이곳은 제가 정말 한번 뚫어보고 싶다. 그래서 육 개월 동안 계속 찾아가보고 했는데 그때는 육 개월 동안 문정박대만 계속 당했습니다. 저희밖에 없는 약이라서 그거에 대해서 자신감 있게 디테일을 했더니 원장님이 또 그 선뜻 또 받아주시고 받아들여 주셔서 그것 때문에 거래가 커질 수 있는 계기가 됐습니다.
앞으로 그는 자신감으로 얼마나 더 고객들의 마음을 사로잡을까요?
비형간염 걸린 거예요.
고객들이 먼저 찾는 히어로였습니다.
이천십삼 년에 이어 두 번째 선정된 엠브이피는 누구보다도 더 고객에게 신뢰받는 최고의 엠알입니다. 자, 우리 본부의 자랑 엠브이피 이준상 과장을 소개하겠습니다.
어디선가 누군가에 무슨 일이 생기면 반드시 나타난다. 우리 히어로 리. 동전 파스를 영업할 때 일이었다. 고객은 일본 제품이 최고라는 생각을 가지고 있으셨다. 고객에게 우리 제품의 장점을 알려드려 신뢰를 얻는 게 무엇보다 중요했다.
또다시 일주일 있다가 다시 방문했을 때는 그 약사님은 호감만 또 가지셨지 또다시 판매로 이어지진 않았습니다. 제널 코인의 효능을 적극적으로 시연하였습니다.
자신감이 있으려면 제품에 정확한 지식이 있어야 한다. 정확한 지식으로 제품을 설명했고 그 장점을 어필해 신뢰를 얻었다. 모든 것은 신뢰로 이어진다. 이것이 나의 신념이다.
목소리도 멋지고 얼굴도 잘생겼지만 항상 진심으로 고객에게 다가갑니다. 지에이치본부 엠브이피 김경철 과장을 소개합니다.
엠브이피 궁금해요. 어떻게 되는지 알고 싶어요. 다 같이 따라가보는 히어로 탐구 생활. 그가 영업에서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것은 진심이에요. 기본에 충실하며 진심을 다해 고객에게 다가가려고 노력해요. 고객에게 진심이 전해졌다고 변하는 것이 아니라 처음과 같은 마음 자세를 갖기 위해 노력해요. 엠브이피의 조건 중에 하나는 처음처럼 변함없는 진심이었어요.
알겠습니다.
누구나 가지고 있지만 쉽게 잃어버리는 한 가지를 가지고 있습니다. 바로 끈기입니다. 끈기의 아이콘인 십칠 년 오버시즈 본부 엠브이피 고은혜 대리를 소개하겠습니다.
국내를 넘어 해외 고객의 마음까지 빼앗은 히어로 현상 수배. 우리는 지난해 지치지 않는 끈기로 해외 고객들의 마음을 송두리째 빼앗아 매출 달성의 쾌거를 이룬 히어로를 공개 수배했습니다. 이번 히어로는 중동, 유럽의 담당자로 해외 영업활동을 통해 매출 달성, 고객 관리, 해외 거래선을 발굴하였으며 거래처를 컨택하여 계약 체결을 이루었다고 합니다.
터키 수두 백신 이제 정부 입찰 수주한 부분이 이제 제일 가장 기억에 남는 계약입니다. 준비하는 기간은 약 삼 개월 이상의 기간이 소요됐고 힘든 점도 있었지만 그래도 저희 동료분들이랑 저희 팀장님들, 상무님 뭐 이렇게 많이들 도와주셔서.
지금 포기하면 미래를 포기하는 것이라고 말하는 히어로. 그녀의 멈추지 않는 끈기가 오늘을 만든 것입니다.
중국녹십자의 왕카이라는 직원은 등반가입니다. 한 발 한 발 조용히 산을 오르듯이 걸어 올라가지요. 이런 사람이 무서운 사람입니다.
중국에는 십이 년 동안 변함없는 열정으로 성장을 이룬 그가 있습니다.
我对他工作的特点，第一就是任劳任怨，第二。
嗯，认识王凯快十三年了，他给我留的印象最深的是踏实稳重。
嗯，我记得是当时是二零零七年，嗯，我们开发上海肝移植数量最多的医院——仁济医院，当时。
하루하루 열정적인 마음으로 성실하게 책임을 다하며 지난해 어려운 시기에 동기 대비 육십팔 퍼센트의 성장을 이루어냈습니다.
感谢绿十字提供质量这么优良的产品，那也祝王凯百尺竿头更进一步，未来取得更好的成绩。
상단에.
그 옆에 있는 봉투에 또 하나의 설문지가 있거든요.
이게 더 어려운 것 같은데요?
여보, 너무 축하해요.
어, 나는 되게
어?
신랑은 운동화는 팔십, 구두는 칠십오.
콩나물 국밥을 굉장히 많이 먹었는데 오빠는 그런 음식 별로 안 좋아하거든요.
가까이 붙어 있는 시간이 거의 이십사 시간 삼백육십오 일인데 네. 어떻게 좀 개인 시간을 어떻게 확보할 수 있을지.
집안일 잘 안 하는 사람인데 그냥 쭈그리고 설거지하던 <laughs> 뒷모습이 제일 기억에 남는 것 같아요.
음, 저 생일 때 꽃다발이랑 케이크를 서프라이즈로 저 회사로 가지고 왔었거든요. 그때 감동받았어요. 그 이후로는 없어요.
不断挑战自我，撸起袖子，好好加油干。
영철아, 아빠다.
재현이 아빠, 우리 아들 문준영.
은혜야, 축하해. 축하해. 우리 은혜가 만약 이만 같았는데 은혜 네가 회사에서 기여도 하고 또 회사에서 인정도 받아가지고 이렇게 큰 상을 받으니까 아빠 엄마는 너무 고맙다.
엄마는 주로 그냥 그 녹십자 다니는 것만으로 너무 감사한데 어, 네가 엠브이피가 됐다니까 엄마 정말 너무너무 기쁘고 정말 말로 표현할 수가 없어.
회사에서 열심히 해가지고 상을 받아줘서 누구보다도 이 아빠는 즐겁다. 항상 옆에서 협조도 해주고 도와줘야 되는데 멀리 있다 보니까 그렇게 못해서 미안하고.
아빠가 엄하게 키워서 뭐 아버지를 원망을 많이 했겠지만 마음속이야 그렇겠냐. 그래도 내가 바라는 대로 제약 영업을 하고 해서 그래도 저 녹십자에서 일 등을 한다 그러는 게 굉장히 대견스럽다.
막내라서 사랑을 많이 받고 자랐는데 예, 작년에 돌아가신 바람에 이 엠브이피 된 그 기쁨을 같이 나눴으면 두 배가 되지 않았을까 싶네요.
준영아 사랑한다.
녹십자 정말 화이팅이다. 서로 사랑해.
加油！爸爸加油！
은상아 사랑해.
아들아 보고 싶다. 경철이 보고 싶어 아빠가. 예? 보고 싶어 우리 아들.